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바벨론에 의해 공격을 받고 멸망한 후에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간청하면서 이방 나라, 하나님의 기업인 이스라엘을 침공한 이방 나라의 심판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런 그 시가 79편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키고 유대 왕을 포로로 잡아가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 불태우고 성전의 기물들을 다 노략질해간 비참한 그런 상황에서 다 파괴된 그 현장을 보고 이 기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기도 내용 기록을 했습니다. 저는 이 시를 보면서 몇 구절 속에 나와 있는 단어를 보면서 로마서 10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 그래서 시편을 읽은 79편에 보니까 주의 이름을 부른 게 네 번 반복됩니다. 네 번을 주님의 이름을 불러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읽어보시면, 자, 시작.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자, 첫 번째 주의 이름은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나님이여 그러면서 쭉 설명이 무슨 설명, 4절까지 무슨 설명이 나왔냐면 우리의 형편을 보십시오. 우리의 상황을 보십시오. 그런 뜻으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 상황을 보십시오. 얼마나 비참한 상황인지, 마치 하나님한테 뭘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하나님께 이 상황을 봐달라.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2절 4절까지 쭉 보십시오. 시작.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계속 뭐라 그러냐면 주님의 기업, 주님의 성전, 주의 종, 주의 성도, 다 왜 이게 주의 기업, 예루살렘을 말하죠. 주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죠. 주의 종, 주의 성도, 그 땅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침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거리에서 살육이 벌어지고 시체가 온통 도시마다 시체가 나둥그러져 있는데 누구 하나 매장해 주는 사람이 없는 이 비극적인 이 상황. 그리고 이방의 이웃나라 사람들이 하나님 믿던 저 백성들의 모습이 저렇게 비참하게 된 것을 보고 조롱, 조소하는, 하나님 이 상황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소유들이, 하나님의 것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된 이 상황들을 하나님 보십시오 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여 나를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내 가정의 형편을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내가 속한 것들을 하나님께 소리를 질러가면서 하나님께 다 낱낱하게 낱낱이 고백을 하고 다 올려드리고 아뢰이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여러분 낱낱이 아뢰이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낱낱이 아뢰세요. 하나님께 자세하게 보고하세요. 저는 아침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 누구를 만납니다. 하나님 오늘 무슨 일을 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어디 갑니다. 이런 얘기를 쭉 해요. 그리고 끝나고 나면 하나님 오늘 내가 누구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됐고요. 이랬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이런 일을 만났습니다.
하루의 일과를 하나님한테 다 보고하고 다 얘기하고, 좀 마음이 편하지 않는 거는 편하지 않다고, 불편함은 불편하다고, 아쉬움은 아쉽다고, 속이 상하면 속이 상하다고, 이렇게 낱낱이 다 아뢰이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두리뭉실 기도하지 말고 여러분 속에 있는 것, 아니 여러분의 상황들을, 지금 처해 있는 이 마음의 상태든지 어떤 현실적인 문제든지 이런 문제가 올 때 낱낱이 하나님 앞에 아뢰이고, 친구에게 말하는 것처럼 가까운 사람에게 말하는 것처럼 다 아뢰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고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보세요. 주님의 기업의 땅에, 주님이 세운 이 성전에, 주님이 세운 이 종들에게 이런 이런 비극적이고 비참한 것들을 하나님 보십시오. 이렇게 그래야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가 돼요. 하나님과 호흡하는 기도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하나님이여 내 형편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낱낱이 다 아뢰인 다음에 5절 가서 보시면, 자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두 번째는 뭐냐면 여호와여 이렇게 불러요. 한번 하시죠. 여호와여. 예, 여호와가 들어갈 때는 언약의 하나님 그런 뜻이에요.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을 맺지 않으셨습니까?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여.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사실은 이 시편 기자는 알아요. 왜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고통의 상황이 왔냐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을 떠나셨기 때문에 저 이방 나라가 들어와서 우리를 노략질하고 우리를 짓밟고 살육을 일삼아도 아무도 막을 자가 없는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에. 예? 그러면 떠나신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 언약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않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호소하는 거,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때까지 하나님 노하시겠습니까? 영원히 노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징벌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 하나님께 범죄해서 우리가 당하는 고통, 우리가 이렇게 이방 나라에 비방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 어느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주님과 나와 주님과 우리와 맺은 언약, 그 언약이 있지 않습니까? 그 언약을 붙잡고 언제까지 하나님 이대로 두시겠습니까? 이대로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저 원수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해서 징벌을 받고 징계를 당하는 건 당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 그거 기도하는 거예요. 언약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복음서에 보니까 소경 바디매오가, 아니 이방 여인들이 예수님이 지나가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 기도하지요. 예, 다윗의 자손 예수라는 말은 언약대로 오신 메시아라는 뜻이거든요. 언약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병들고 내가 고통당하고 내가 저주를 받고 내가 죽게 되었으나 그러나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오늘 기도하는 6절을 가서 보십시오. 6절 시작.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쏘소. 그렇죠. 우리는 주님이 택한 백성이지만 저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우리를 언제까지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들에게 언약 백성인 우리를 그냥 방치해 두시겠습니까? 언제까지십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 언약을 붙잡고 내가 지금 받는 벌이, 이 징계가 당연하지만 그러나 언약을 생각하옵소서. 이 언약을 붙잡는 신앙이 돼야 여호와의 이름을 바로 잡을 수가 있고 부를 수가 있어요. 내 안에 언약이 없으면 하나님을 바로 찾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기도는 어떻게 발전되냐면 9절 가서 읽어보실까요? 9절 시작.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 이번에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부르는데 앞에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데 이번에는 구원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불렀을까요? 눈을 다 뜨시고 왜 구원의 하나님 이렇게 불렀을까요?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물을 한번 먹어야 된다. 왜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그랬냐면 과거의 구원을 우리에게 행하시지 않았습니까? 과거에 일하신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사망에서 저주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구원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 일하신 것을 그걸 들어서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구원하신 그 영광스러운 일, 애굽 땅에서 그들을 건져내신 이 영광스러운 일, 홍해에서 건져내신 그 영광스러운 일, 하나님이 행하신 그 구원의 크고 놀라운 그 하나님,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오늘 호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자꾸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손잡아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꾸 기억을 해요. 그걸 기억을 해. 그리고 기억을 하니까 현실의 어려운 일 만날 때 하나님이 그때 하신 일을 또 떠오르면서 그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해서 우리를 오늘도 도우시옵소서.
하나님은 과거만 구원하는 분이 아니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앞으로도 구원하실 하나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만 구원하는 게 아니라 질병에서도 구하고 실패에서도 구하고 어떤 어려운 형편에서도 우리를 구해내실 수 있는 그 구원의 하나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 구원의 하나님, 그 이름에 합당하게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건져주세요. 지금 계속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를 건지시며 이렇게 계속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이 그 구원 사건이 지금 지금 계속 하나님 지금도 구원하시는, 믿으시면 아멘. 그리고 그 이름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또 구원하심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가 되게 해주세요. 야, 저 나라가 망했는데, 저 나라가 저주를 받았는데 그 하나님이 그 백성을 잊지 않고 또 구원하셨다. 이렇게 증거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10절 가서 보실까요? 10절 시작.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이방 사람들이 어찌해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계시면 저 나라가 왜 저 정도가 되고 말겠느냐. 지금 막 비방한데 하나님 이방 사람들이 이런 소리를 하게끔 왜 그냥 보고 계십니까? 저들이 말한 저 비방 소리, 저 조소하는 소리 하나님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건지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주의 이름을 또 불러요. 뭘까요? 자, 12절 가서 보실까요? 12절 시작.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여기서 주여는 뭐지요?
주여. 어렵지 않아요. 이것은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은 온 세상의 주재이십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주님의 이름에 먹칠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범죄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사람들한테 비방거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나와 이 땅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주여 이렇게 외쳐대고 있습니다. 주님이 친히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죠? 사실은 누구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을 받았는데 하나님이여 다시 주님이 천지의 주인이신 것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타내셔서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셔서 하나님이 참 주인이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13절까지 내려가 보실까요? 시작. 우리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면서 소원이 뭐냐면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주님의 양으로 다시 우리를 세워주소서. 그렇죠? 예, 그 영광스러운 거를 잃어버렸잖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귀한 양으로 부름을 받고 택함을 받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하고 죄 가운데 삶으로 인해서 스스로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진 그런 비극적인 모습이지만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나타내셔서 우리가 주의 백성인 것과 주의 양인 것을 다시 드러내고 우리를 세우셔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대대로 전하는 그 백성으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소서. 할렐루야. 끝. 이렇게 네 번 이름을 불러요. 제가 왜 잠깐 잠깐 멈췄냐면 잠깐 잠깐이라도 눈을 좀 뜨시라고. 왜냐면 하루 종일 일하고 오셔가지고 눈이 무거워요 이런 분들이 좀 몇 분 계셔서 제가 잠깐 잠깐 눈 좀 뜨시라고 이 말을 안 하고 있었어요.
이해가 되시죠? 자, 한번 합시다. 아버지 하나님이요, 여호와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요, 주여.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다양하게 부를 수 있어요. 근데 그 부를 때마다 의미가 달라요. 부를 때마다 하나님 내 형편을 보세요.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언제까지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과거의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구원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천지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의 명예가 떨어지고, 우리의 허물 때문에 교회의 명예가 떨어지고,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부끄럽게 됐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주인이시오니 주님이 영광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다시 그 자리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감사하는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하나님이 건지셔서 그렇게 쓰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쓰세요. 남은 백성들, 주의 이름을 부르고 사는 그 백성을 하나님은 들어 쓰신다. 믿으시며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